언니 안녕? 자, 오늘은 밍키쉬가 청바지 코디를 좀 알려주려고 하는데, 언니 청바지에 그냥 그 티셔츠 입을 거야? 그냥 그 스웨터 하나 입고 나갈 거냐고. 청바지 뜻이 뭐야? 청춘은 바로 지금! 단 하루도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어. 언니 청바지 입는다고 해서 대충 코디하지 말고 조금만 몇 가지 공식만 알아두면 청바지도 정말 태나면서도 예쁘게 코디할 수 있거든? 오늘 밍키쉬가 알려줄라니까 잘 따라와. 알았지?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면 바로 시작해볼게. 아, 눌렀구나 언니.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. 밍키쉬가 잘할라니까. 첫 번째는 청바지에는 코튼 셔츠야. 왜 우리 코튼 셔츠라고 하는 이런 면 셔츠 있지? 잠깐 언니, 그 면 아니야. 그 다이마루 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한 그런 면 셔츠 있지? 요런 면을 이야기하는 거고, 청바지에 가장 잘 어울리는 건 내가 생각했을 땐 정말 셔츠 같거든? 어떤 색깔이든 상관없이 사실은 봄 되면은 정말 셔츠 많이 나오잖아. 약간 봄 셔츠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. 그래서 내가 항상 말하는 기본 컬러 아이보리랑 라이트 블루, 요 두 가지 셔츠가 있으면 나머지는 좀 약간 컬러 있는 셔츠를 입어도 괜찮다. 그래서 아침에 뭐 입지 고민하다가 청바지를 딱 골랐는데 상의는 또 뭘 입지? 이런 생각이 들면 그냥 주저 말고 셔츠를 먼저 꺼내면 그날 코디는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 약간 보온성을 주면서도 멋스럽게 코디하고 싶으면 가디건 있지. 가디건 같은 거 그냥 툭 걸쳐주면 좋아. 청바지가 좀 캐주얼한 이미지 대명사다 보니까 여기에 상의까지 맨투맨이나 그냥 기본 티셔츠만 띡 입어버리면 코디가 너무 무난하고 그냥 캐주얼한 코디가 돼버리거든. 그러니까 청바지에는 요 코튼 셔츠로 조금 엣지를 주는 게 좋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기본 티셔츠에는 아우터를 꼭 입어줘야 돼. 이 기본 티셔츠 뭐냐면 아까 내가 안 된다고 했던 그 다이마루 면티 있지. 요거 말고 약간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그냥 기본 티셔츠. 그거를 얘기하는 건데, 사실 그거 입을 때는 꼭 이런 간절기에는 아우터 같은 걸 하나 입어주는 게 좋아. 왜 우리 쭉티라고 해서 그냥 긴팔로 round neck 되어 있는 그런 티셔츠도 있고, 또 약간 얇은 터틀넥도 있을 거고, 맨투맨 같은 스웨트셔츠도 있을 거고, 이렇게 약간 그냥 면 재질로 된 그런 상의들이 있는데, 청바지랑 그런 상의만 그냥 띠 입어주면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 무난하고 태가 안 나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청바지를 입었을 때는 자켓이나 가디건 같은 아우터를 꼭 입어주는 게 좋다. 왜 청바지에 흰 티 하면 고유 대명사처럼 입잖아. 근데 사실 그런 거니 약간 몸매와 얼굴이 약간 준비돼. 전지현 같은 언니가 입어주면 프리티, 우리가 입으면 빈티. 날씨도 아직 꽃샘추위도 남아있고 좀 완전 따뜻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티셔츠 종류 입을 때는 살짝 아우터를 걸쳐주는 게 좋다. 그래서 간절기에 입을 법한 이런 가디건이나 자켓은 하나쯤은 있는 게 좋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신발은 깔끔한 운동화나 플랫 슈즈 이렇게 신어주는 게 좋아. 청바지는 사실 핏에 따라서 신어야 되는 신발이 조금 달라지는데, 약간 와이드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발등이 좀 덮이면서 떨어지는 신발들은 깔끔한 운동화를 신는 게 좋아. 여기에 이렇게 플랫 슈즈를 신으면 플랫 슈즈가 그 바지에 가려져가지고 땅바닥에 붙어 다니는 것처럼 <laughs> 보이거든? 그래서 약간 깔끔한 운동화를 신어주는 게 좋고, 이 청바지를 코디할 때 너무 화려한 운동화를 신으면 약간 클래식한 맛은 떨어지고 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져. 그래서 언니가 운동화를 고를 때는 약간 나는 좀 클래식하고 깔끔한 무드로 가고 싶다 할 때는 좀 무채색의 깔끔한 운동화를 고르는 게 좋고, 약간 나 오늘 좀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 하는 날은 좀 컬러가 튀는 그런 운동화를 신어도 좋아. 살짝 붙는 세미 부츠컷이나 발목 위까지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 바지에는 플랫 슈즈가 이뻐. 그래서 밍키쉬는 대부분 요 flat shoes look을 많이 입는데 적당히 꾸민 느낌 나면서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게 또 요 플랫 슈즈여가지고 하나쯤은 갖고 있는 게 좋다. 그리고 청바지에 약간 굽 있는 구두를 신고 싶어하는 언니들이 있어. 그래서 청바지의 하이힐 코디는 살짝 mix and match 느낌으로 또 예쁘게 코디하면 또 그 느낌이 나름 있지만 사실 쉬운 코디는 아니야. 만약 굽 있는 높은 하이힐을 신을 거라면 완전 룩에서 힘을 빼야 가능해. 그래야지 하이힐이 조금 멋스러워 보이고 느끼한 맛이 없어. 근데 신발도 굽이 높고 청바지를 입었는데 상의까지 뭔가 블링 블링 막 하다? 그러면 약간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맛이 좀 떨어진다. 요거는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고, 구두는 내가 봤을 때 약간 kitten heel 정도가 딱 예쁜 것 같아. 캐주얼한 멋스러움도 살려주면서 약간 여성스러운 미까지 이렇게 적당히 mix and match가 돼서 옷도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는 그런 굽이랄까? 그래서 청바지 입을 때는 핏이나 기장에 따라서 이렇게 신발도 잘 골라주면 좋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꼭 잡화를 신경 써주는 건데, 청바지를 입었을 때는 요 액세서리 이런 거 신경 많이 써줘야 되고, 그리고 가방이나 신발 이런 거에서 코디 느낌이 확 달라질 수 있거든? 사실 옷에서 많은 포인트가 없어도 이 잡화만 잘 들어줘도 스타일 완전 up되는 그런 코디가 싹 가능이야. 이를테면 봄에 많이 하는 게 그냥 흰 셔츠에 청바지, 신발이나 가방에 힘을 주는 경우가 많잖아. 그래서 뭐 빨간 색깔 플랫 슈즈라든지 아니면 파란 색깔 플랫 슈즈라든지 그런 식으로 약간 one point look으로 해줘도 좋고, 또 귀걸이나 목걸이 이런 거를 좀 챙겨서 해주는 게 좋아. 청바지가 워낙 캐주얼한 아이템이기도 하니까 이런 거 살짝만 신경 써줘도 룩이 한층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조금 꾸민 느낌을 줄 수 있거든. 그래서 밍키쉬 같은 경우는 그냥 데일리로 진짜 잘하는 게 이 진주 귀걸이. 요거를 거의 <laughs> 매일 그냥 어떤 룩을 입던 간에 하는 것 같아. 진짜 맘마떼기로 요거 그냥 진주 귀걸이 하나면은 어떤 룩이든 약간 좀 클래식하면서 우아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. 그리고 여름에는 그냥 청바지에 티셔츠만도 많이 입잖아. 사실 지금 간절기여서 내가 티셔츠에는 아우터를 꼭 입어주는 게 좋다 얘기했지만, 한여름에는 그냥 흰 티셔츠에 뭐 청바지든 반바지든 입고 그냥 이런 진주 귀걸이 같은 거 딱 그냥 하나 해주면 다른 거 없이 그냥 이 진주 귀걸이 하나만으로 룩이 되게 세련돼 보이면서도 좀 우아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평소에 이렇게 액세서리 고민 많은 언니들은 그냥 진주 귀걸이 하나 해가지고 데일리로 끼는 거 나는 추천해. 아니면 되게 조그만 큐빅 귀걸이 있지? 그런 것도 괜찮아. 그리고 또 좋은 아이템이 스카프. 이 스카프야말로 정말 간절기에 되게 간단하면서도 효과를 톡톡히 내는 아이템 중 하나거든? 청바지에 가디건 같은 거 입고 그냥 스카프 살짝 둘러준다거나 아니면 뭐 셔츠에도 괜찮고, 봄, 가을 요때 딱 많이 할 수 있는 시즌이기도 하니까 지금 같은 때 잘 이용해가지고 옷장에서 좀 꺼내가지고 청바지 입은 날 좀 예쁘게 목에다가 싹 둘러줘봐. 이 스카프는 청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거든. 다섯 번째는 청바지의 레이어드 해보기인데 사실 요거는 패션 레벨 2, 3단계 언니들이 좀 해볼 법한 코디야. 뭐 셔츠나 아우터 요런 거 말고 원피스를 코디를 해보는 거야. 이번 시즌 트렌드가 또 레이어드 룩이잖아. 이렇게 청바지에 원피스 코디하면 트렌디해 보이면서도 멋스러운 세련된 느낌을 또 줄 수 있고, 이 원피스를 고를 때는 허리가 잡히지 않은 거, 이렇게 통짜로 뚝 떨어지는 그런 게 청바지랑 코디했을 때 예쁘고, 약간 sleeveless 원피스 그런 게 코디하기는 제일 무난해. 그리고 약간 오버사이즈로 롱 셔츠 같은 것도 있어. 그런 것도 같이 코디하면 약간 레이어드 느낌이 나거든. 배까지만 딱 닫아주고 나머지 부분은 싹 오픈을 해. 그러면 걸어 다닐 때 이렇게 뒷부분이 팔랑팔랑하면서 약간 레이어드 효과도 나면서 되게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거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절기에 청바지 예쁘게 입는 몇 가지 공식들을 알려줬는데, 사실 청바지는 정말 빨래하기 쉽고 입기 쉽고 코디하기 쉬운 아이템이라서 조금만 몇 가지만 신경 써주면 정말 잔뜩 갖춰 입은 것보다 더 약간 편안하면서 멋스러운 그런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거든. 그래서 언니도 이 영상 봤으니까 이번 봄에 예쁘게 청바지 코디 해보기를 바래. 자, 그럼 밍키쉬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. 언니 안녕!